안녕하세요, 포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랜드러버, 레인지러버, 보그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9월식으로 3 2 0 0 0 k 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틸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헤드헤딩 이모과 헤드스피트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제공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2,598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었습니다 세트파시아 보시겠습니다 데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5라운드 뷰가 제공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셀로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